오늘은 멜라니아 트럼프 전 영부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그녀가 자신의 과거 누드 모델 활동을 아주 당당하게 옹호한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45초짜리 짧은 영상이었는데요. 그 안에는 멜라니아가 그동안 느꼈던 감정과 생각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멜라니아 트럼프는 자신의 과거 누드 모델 활동을 변호하면서 언론이 자신의 인간의 몸을 기념하는 이 패션 사진 촬영을 비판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멜라니아는 평소 사생활을 중시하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번에는 자신의 자서전을 홍보하는 일련의 동영상 중에 하나로 45초 길이의 SNS X에서 그녀가 이제껏 가장 길게 발언을 했습니다. 멜라니아 여사는 왜 제가 제 누드 모델 활동을 자랑스럽게 여기는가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질문은요. 왜 언론이 인간의 몸을 기념하는 이 활동을 비판하는가라는 것이었죠. 사실 여러분들, 멜라니아 여사의 이 과거 모델 활동은요, 2000년 영국 GQ 매거진 표지에 실린 사진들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 당시는 트럼프와 결혼 전 교제 중이었는데요. 2016년 대선 당시에 이 사진들이 다시 회자가 되면서 정치적 공격의 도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반대 세력이 그녀의 과거를 이용해서 공격하려고 했었던 거죠. 하지만 멜라니아 여사는 이번에 다시 한번 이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녀는 그 인간의 몸을 단순한 물질적인 시각으로 보지 말고 오히려 예술적 표현의 한 형태로 봐야 한다, 이렇게 주장한 거죠. 멜라니아 여사의 이 발언은요, 단순히 자신을 방어하는 차원 또는 남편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 인체를 통한 예술적 자유의 표현에 대한 더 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였죠. 그동안 언론이 그녀의 과거를 끊임없이 문제 삼았는데 그녀는 이거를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받아들이면서 자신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많은 공인들이 그들의 과거로 인해서 비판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들이 어떻게 그 비판을 이겨내고 자신을 지켜나가는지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멜라니아 여사는 이러한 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인물 중에 하나죠. 물론 문화가 다른 미국이라는 나라라는 것이 다르긴 한데요. 그녀는 비록 과거가 끊임없이 재조명되더라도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고요. 오히려 그 선택을 당당하게 맞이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로 재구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멜라니아 여사의 이 당당함 그리고 자신에 대한 이 자부심은 영부인이기 전에 한 개인으로서의 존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도 한 번쯤 개인의 선택과 그것을 지켜나가는 힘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계기가 되는 바람에서 오늘 방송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선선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건강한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